네.
영상 다 보고 쭉 이어서 하면 돼요.
<laughs> 시작해요. 안녕하세요. 한라대학교 삼
남을 수 있는 실습.
스페이스바 누르면 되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라대학교의 사회복지학과의 자...
안녕하세요. 저는
아... 저는 실습을 통해서 사회복지 현장의 업무를 경험하면서 제가 어떤 일을 잘하고 또 좋아하는지를 알게 되고 싶, 알고 싶습니다.
어, 저는 이번 실습을 통해서 어, 프로포절이나 문서 작성, 프로포절이나 어, 실습 일지 같은 문서 작성 방법을 배워보고 싶습니다.
어, 우선 이번에 사회복지사 선생님들 기억 속에 남을 수 있는 실습생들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첫 실습인 만큼 조금 경직되기도 하고 긴장되기도 하지만 어, 그래도 열심히 잘 노력해서 이겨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실습을 통해서 원주종합사회복지관에서 진행하는 다양한 활동과 업무를 경험하고 배움으로써 학교에서 배웠던 이론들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복지관에서도 마주치는 분들마다 밝게 인사하면서 웃는 사람으로 기억에 남고 싶습니다.
어, 저는 사회복지사의 꿈을 꾸었을 때 열정으로 어, 최선을 다하고 싶습니다. 어, 제가 삼 년 동안 배우고 보고 느낀 것들을 드디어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저의 역량을 가지고 최, 최선을 다하고 싶습니다.
저는 모든 활동에 후회를 남기지 않고 최선을 다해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떼지 않았어.
네. <laughs> 어, 일단 저 첫날이랑 가장 많이 변한 거는 분위기가 제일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첫날은 되게, 되게 긴장되고 약간 적막하고 애들끼리도 안 친해져서 많이 좀 어색한 시간이었는데 지금은 너무너무 편해졌고 이렇게 또 도와줄 때는 또 다, 다 이렇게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그런 게 가장 많이 변한 것 같아요.
저 원주종합사회복지관 와서 선생님들이 되게 에너지가 넘치셨던 것 같아서 저도 덩달아 열의 있게 실습에 임했던 것 같아요.
어, 실습을 통해 사회복지 현장에 대해 되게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프로그램 중에 변수가 일어났을 때 그걸 또 대처할 수 있는 능력도 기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끝맺음이 좀 많이 어려운데 이번 실습하면서 역할 분담을 정확히 하다 보니까 끝까지 제가 해내야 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각자가. 그래서 그거를 또 끝까지 해내는 과정을 통해서 끝맺음하는 습관을 확실하게 배운 것 같고요.
어, 처음에는 좀 소극적이고 활동에 참여를 잘 할 수 있을까 많이 걱정도 했었는데 어, 팀원들이랑 같이 하고 선생님들도 격려해주면서 활동을 할 수 있어서 좀 더 적극적으로 열심히 임할 수 있었습니다.
전에 있던 학예 실습생분들이 저희한테 와서 좋은 많은 것들을 가르쳐 주시고 가셨는데 저도 이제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어, 노력을 하고 싶다고 영상에서 그랬었어요.
어, 저는 이번 실습을 진행하면서 뭐 처음에 다짐했던 학교에서 배웠던 내용을 이해하고 또 활용하는 데 집중을 했었는데, 직접 복지관에서 프로그램이나 다양한 사례관리 등을 현장에서 경험하면서 학교에서 배웠던 내용을 직접 활용해 보기도 하였지만 어, 현장 경험을 통해서 어, 학교에서 배운 내용이 모두 사용되지는 않고 좀 다르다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슈퍼바이저님, 제, 제, 저랑 그리고 저희 실습생 다 일 차 실습이어가지고 저희가 좀 어리버리한 모습을 많이 보였을 것 같은데 어, 이십 일 동안 잘 이끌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거는 <laughs> 어, 팀장님이 처음에 되게 편하게 해주시려고 노력을 많이 하신 게 보인 것 같아요. 농담도 많이 해주시고 저희가 경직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뭔가 부족한 게 있으면 바로바로 피드백도 해주시고 그런 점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피드백이 빨랐던 것. 그래서 그 점을 통해서 제가 뭐 얼마나 바뀔 수 있었는지 좀 더 깨달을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팀장님 안녕하세요. 한 달 동안 저희를 자녀같이 길러주셔서 <laughs> 감사드리고 어, 해주고 싶은 말씀 너무 많으셨을 텐데 꾹꾹 항상 참으시면서 얼굴 빨개지시고 <laughs> 문 밖을 조용히 나가실 때가 항상 기억이 남는데 <laughs> 네, 저희가 되게 말도 많이 안 듣고 되게 알려줘야 될 것도 되게 많아, 많았을 텐데 그래도 하나하나 꼼꼼하게 또 정성 다해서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해주, 말씀드리고 싶고요. 다음 실습 때는 또 올 수 없겠지만 <laughs> 자주 방문할 때 인사 꼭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회복지 선생님들도 너무 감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일단 저희에게 너무 많은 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회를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제가 잘 따라가지 못하고 덤벙대고 있을 때 막 질책하지 않고 좋은 말로 잘 이끌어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이 말썽도 피우고 <laughs> 걱정도 많이 하시고 불안해 하셨겠지만 팀장님이 저희에게 주셨던 과제들 다 무리 없이 소화해낼 수 있도록 서로서로 돕고 이해하면서 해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팀장님께서 걱정하시는 것보다 다음 실습생들은 더 많은 것들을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알, 믿고 있습니다. 다음 실습생도 열 명 뽑으셔서 <laughs> 화이팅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어, 저희가 초반에 이제 실습을 시작하면서 많이 적응도 못하고 좀 조용한 분위기에서 이제 시작이 되었는데, 어, 팀장님, 어, 사회복지사 슈퍼바이저 분께서 이제 그런 조용한 분위기를 깨고자 이제 농담도 해주시고 편하게 해주셨고, 또 이제 실습, 실습생들이 잘 이제 하기 위해서 직접 나서시는 모습이 저는 되게 인상 깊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번 한 달 동안 너무 고생하셨고 감사합니다.
아, 제가 한 열다섯 번 정도 말하는 것 같은데 <laughs> 어, 팀장님께서 이번 원주종합사회복지관 실습하면 뭐 사회복지사들이 하는 모든 업무 하나씩 경험하게 해주시, 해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믿고 왔는데 약속을 <laughs> 지켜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알찬 실습 사 주 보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초반에 낯도 많이 가리고 소극적으로 활동에 임했었는데 팀장님께서 슈퍼바이저 시간대 어, 칭-, 칭찬도 많이 해주시고 어, 격려도 많이 해주셔서 제가 활동에 자신감을 가지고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